안녕하세요, 안산다육입니다. 와, 봄은 봄인가봐요. 꽃이, 얘네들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이 아이들한테 너무너무 미안한데, 그래도 꽃이 개나리도 피고 벚꽃도 피고 목련도 피고, 안산이 조금 늦거든요. 근데 목련이 피더라고요. 이제 목련이 만개하고 개나리가 좀 피면서 벚꽃이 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약간 꾸물꾸물하네요. 그래도 우리 이 아이들, 어머, 요 뽀글이 진짜 이쁘다. 요런 이쁜 아이들도 있고, 옆에서 요렇게 보면 별꽂이로 고정을 해서 이 아이들 크라고 요렇게 해놓은 것도 있어요. 어머, 요 엘콘인데 요렇게 나오는 얼굴도 있습니다. 커팅했는데, 요런 아이 커팅을 하셔서 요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은 조금 앞전의 아이들보다 큰 아이지만 커팅도 가능하겠지만 그래도 키워보시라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니까 그만큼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또 요렇게, 얘 너무 이쁜데, 뽀글이라도. 그래서 요런 아이 한번 더, 요런 아이 만들어 보시는, 아니면 그냥 크게 한번 키워 보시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본격적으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처음 시작합니다. 처음인 마음으로 1번 엘콘입니다. 엘콘이고 사이즈는 9cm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층수 살짝 살짝 있습니다. 어머, 핑크색 물드는 거 봐. 요 안에 이제 물 들고 있고요. 요렇게 지금 라인 들어가고 있고, 요 안쪽에 요렇게 이쁘네요. 요렇게 층수 살짝 있고요. 밑에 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이쁘게 자기 모양을 내고 있습니다. 얘가 몇 번이냐고요? 오늘 시작합니다. 1번입니다. 2번 마리아입니다. 얘도 9cm 나옵니다. 얘 요렇게 보이시나요? 끝에 부분이, 손톱 부분이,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 살짝 커요. 큰데 여기 살짝 여아이하고 여기가 금이 없는 아이는 아닌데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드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 금은 너무 많이 무지는 아닌데, 무지는 이런 아이죠. 얘는 무지는 아닌데 전체적으로 금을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살짝 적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금액을 조금 낮췄다고 해야 되나? 이 금액 아닐 것 같죠. 그래서 요거 조금 낮췄으니까 요 아이 지금 전체적으로 금은 이쁘게 돌아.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도 괜찮다 하는데 여기가 지금 금을 조금 덜 품는 거예요. 덜 품고 있는 거지 전체적으로 금 잘 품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2번 마리아입니다.
3번 엘콘이고요. 얘는 철화인데 9cm. 여기서부터 요 안쪽까지 이렇게 철화가 연결되어 있고 밑에 층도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저희 이 아이들 뭐 지금 물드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엘콘은 물 들면은 <laughs> 근데 옆에 이 친구를 보면 같은 엘콘인데도 이런 물이 들어가는 금이 이렇게 품는 아이도 있고 전형적인 엘콘이라고 느낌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엘콘도 좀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3번 엘콘입니다. 4번이고요. 사이즈는 10cm 나옵니다. 여기가 생얼이에요. 생얼이고 이렇게 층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생얼로 들어갈 것 같으면서 아닌 것 같고, 근데 뒤에도 이렇게 입장은 좀 큼직큼직해요. 와, 짱짱하다. 큼직큼직하고 뽀글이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그냥 여기 철화 생얼 얼굴에서 뒤에 철화 갈 수 있는 얼굴로 이렇게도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얼 얼굴 하나에 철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4번입니다. 오, 5번이고요. 8cm 나옵니다. 얘 이쁘다. 물도 잘 들었고요. 지금 손톱 끝이 어머 너무, 으아, 이거 보이시나요? 손톱 끝이, 와, 얘 철화인데 요런 식으로 클 아이예요. 뭐 옆으로 크면서 요 스타일로 클 거니까 나는 커팅, 글쎄요, 요런 아이 요즘에 요 하는 아이 철화 옆에 끝에서 끝까지 연결되는 아이들이 많다 할지라도 요렇게 되는 아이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렇게 야, 뒷면에 줄라인 들어가는 거면 이 안쪽에 손톱 끝에 물든 게 참 이쁘긴 하고 그리고 매력적이긴 합니다. 5번 마리아입니다. 이야, 6번 엘콘입니다. 10cm, 10cm다. 이렇게 10cm? 맞지? 이렇게 되면 11cm까지 나옵니다. 얘가 톤이 되게 맑아요. 깨끗해요. 왜 마리아에서는 맑습니다, 깨끗합니다 라고 하는데 얘가 유독 조금 더 깨끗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까지 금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괜찮죠? 층수 이렇게 있고요. 앉아 지금 물 들려고 이렇게 있네요. 요 라인의 밑에 층 여기도 금을 품고 있었어요. 무지 있었던 아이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안쪽에, 와, 요런 아이라 옆에 요런 아이가 금도 이렇게 있었다는 아이. 그럼 여기 커팅을 하면 여기서부터 좀 더 좋은 아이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냥 이런 아이는 많지 않아요. 생얼로 그냥 크게 키우시고 내가 나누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철화처럼 엮인 아이들 중에 왜 얼굴 있는 아이들 있죠. 생얼 있는 그런 아이를 한번 해보세요. 6번 엘콘입니다. 7번입니다. 사이즈 11cm. 와, 큼직한데요. 이렇게 재면 10cm? 10cm로 할게요. 와, 색깔감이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철화 그대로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 이 아이 조금 커팅 하셔도 되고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와, 색깔이 맑아요. 엘콘이 약간 이렇게 진녹색하고 같이 그 진녹색이 조금 진하잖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맑습니다. 위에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깨끗하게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화 얼굴형이 이쁘게 이쁘게 엮여져 있네요. 얘는 7번 엘콘입니다. 8번 엘콘입니다. 오늘은 좀 큰 아이들이 엘콘이 많네요. 10cm 나오고요. 여기 얼굴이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 요런 쪽에서 지금 금을 조금 많이, 애들이 조금 금을 많이 품는다고 하죠. 조금 어디 여기는 없는데, 엘콘이 약간 그 특이한 성향이 있는 그 요 어디라고 해야 되나, 요런 스타일이잖아요. 요런 스타일. 그리고 진녹색이 좀 많고 흰색이 양옆으로 해서 있는 건데 얘는 조금 더 많이 품었습니다. 흰색이. 그리고 녹색이 진녹색이 아니라 약간 연한 녹색이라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깨끗하게 보입니다. 8번 엘콘입니다. 9번 엘콘입니다. 엘콘이 기본 성향이 요런 식이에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금은 엘콘이 약간 후발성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애들이 조금 금을 많이 품고 있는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는 지금 얼굴을 보고 선택하시면 돼요. 요렇게 얼굴 이쁜 거 하나, 그리고 여기 철화 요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 철화 얼굴 하나랑 이 얼굴 이렇게 두 아이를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키워서 금을 품고 있는 아이들을 여기를 커팅을 하고, 그리고 여기 커팅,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를, 요렇게 해서 하나를 만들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는 뽀글이를 받지만 이 얼굴을 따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금을 조금 더 키우면 더 많이 품지 않을까? 그런 느낌도 드는데, 근데 요렇게 하면 요 생얼 얼굴, 그리고 엘코니 생얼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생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9번 엘콘입니다. 10번 엘콘, 얘도 오늘 엘콘이 많네요. 엘콘이 눈에 많이 들어옵니다. 요런 식으로 무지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가 100% 무지가 되는 게 금으로 또 품을 수 있으니까 이 아이들이 금으로 갔다가 무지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도 얘가 이렇게 철화로 연결된 모양 아이가 이쁜 아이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여기까지 이 안쪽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금이 살짝 녹이 강한다 할지라도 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금을 잘 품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이렇게 하면 10cm인데 이렇게 했을 때 8cm가 나옵니다. 이거 나누셔도 될 것 같은데 요런 아이도 그냥 작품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요 얼굴, 여기가 지금 틀어지면서 얼굴의 모양이 동그랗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자형은 아닌 것 같아요. 10번 엘콘입니다. 11번. 오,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10cm 나옵니다. 큼직하네. 지금 얘가 금을 진짜 많이 품었죠. 어머, 생얼도 나오고 철화 얼굴도 있고 얼굴이 많네요. 그리고 이게 AI가 지금 높이가 거의 6cm입니다. 그러면 내가 나누겠다 하면 나눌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 5,000원짜리 제가 모듬 했었잖아요. 예, 모듬이래. 5,000원짜리 엘콘 했었잖아요. 조그마한 아이 크게 키워보신다고. 이만큼 크게 키우면 진짜 뿌듯할 것 같죠? 이거 한동안 키우셔야 돼요. 그래서 금액이 조금 그간다 하더라도 요런 아이도 키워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 제 느낌에는. 그리고 금도 잘 나왔습니다. 이쁘게 금도 품고 있습니다. 11번 엘콘입니다. 12번입니다. 우와, 얘 사이즈 먼저 셀게요. 12cm 나옵니다. 얼굴은 많은 것 같아요. 이 얼굴 여기 요렇게 하나 해가지고 보이시나요? 요렇게 했을 때 요 얼굴 하나를 만들어서 하나로 만들어서 요 아이를 키우면 되겠고, 여기는 또 생얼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요? 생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철화가 있습니다. 여기 철화가 있고, 그리고 요 밑에도 어머야, 어머, 생얼을 요렇게 품고 있습니다. 보는 재미가 있는 아이죠. 보는 재미가 있고, 요 아이를 나눠도 되고 요대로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근데 요렇게 하나를 만들어서, 어이구, 여기는 생얼이네.
아니야, 이거 그냥 요대로 지금 요 밑에서부터 밑에까지 이렇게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연결을 되어 있어요. 이런 거는 작품으로 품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크고 듬직하고 마음에 듭니다. 12번입니다. 13번이고요. 7cm 나옵니다. 여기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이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층수 이렇게 있어서 이 아이 얼굴 이렇게 하나 보시고 여기 얼굴 하나 보시고, 그래서 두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괜찮지 않을까요? 두 아이로. 층수 이렇게 있고요. 엘콘이에요. 근데 엘콘이 물들면 이쁘다는 게 핑크색 물이 이쁩니다. 아주 이쁩니다. <laughs> 13번 엘콘 하나, 얼굴 하나, 얼굴 두 개인 아이입니다. 4번입니다. 사이즈는 10cm라고 하고요. 금을 많이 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금을 더 많이 품으면서 아이들이 특이하게 나옵니다. 여기가 보이나? 보이실라나요? 요 아이를 나눠서 요 아이 조금만 한번 크게 키워보셔도 되고요. 요서부터 이렇게 잠깐만 뒤에 가볼게요. 맞습니다. 아이야, 여기가 지금 특이하다고 그랬죠? 근데 요 뒤로 봐도 애들이 금을 진짜 많이 품고 있습니다. 여기 얼굴 요렇게 보이시죠? 오, 여기 철화, 생얼 있고요. 철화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철화입니다. 근데 여기 이 아이가 얼굴이 특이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조금 아유 이쁘다 할만 하겠죠? 14번입니다. 15번 엘콘입니다. 9cm 나오고요. 아유, 여기가 아까워요. 얘가 아까워요. 근데 하나, 하나, 둘, 셋, 넷, 짜자잔. 여기 애들이 이뻐요. 그러면 얘 그대로 키우시다가 커팅 하셔도 되고요. 근데 요 뒤에는 생얼이 이렇게 숨어 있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내가 생얼이 많지 않다 그러면 요 아이 키워서 생얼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그리고 진짜 엘코니 생얼은 귀합니다. 아주 귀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작품, 진짜 얘는 작품으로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생얼 철화가 있죠? 생얼 있죠? 여기 뒤에 또 철화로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작품으로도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세요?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15번 엘콘입니다.
16번이고요. 사이즈는 8cm 나옵니다. 얘가 약간 뭐 얘가 가라고 하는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얘가 약간 블루진 느낌, 블루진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블루진 마리아도 마리아 종류잖아요. 그래서 약간 줄무늬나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거지 그 블루진은 아니에요. 근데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그러면서 요 손톱에 물들려고 하고 있죠. 층수 살짝 있습니다. 철화예요. 철화 연결돼 있는 아이라 얘가 아유 키우기 불편해 아니야 그러면 커팅 하셔도 되고 요대로 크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얘가 마리아예요. 근데 약간 특이하면 약간 철화에서도 약간 그렇다. 그리고 끝에 요렇게 물드는 거 보이시죠? 이제 물드는가 봐요. 16번입니다. 17번입니다. 와, 10cm 나오는데 얘가 손톱이나 모양이나 금을 잘 품고 있습니다. 금을 요렇게 품고 있고요. 층수 요렇게 있어요. 층수 이렇게 있고 위에나 요렇게 보시면 금을 지금 품고 나오고 있죠. 이 아이 우리가 어머 얘가 이쁘네요. 얘 아니 이쁘다는 게 아니라 진짜 금 잘 들고 요렇게 라인에 요런 금, 지금 어느 아이를 이게 요즘에는 금들을 품은 아이들이 이 흙이 좋은 건지 아니면 환경이 좋은 건지 조금 특이하게 나오고 있어서 비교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아유, 진짜 비교하기가 힘들 정도로 여기 요런 지금 금을 품는 아이가 전체적으로 그냥 희끗희끗한 요런 스타일일 정도로 해야 되는데 얘는 얼룩덜룩하게 금이 품고 있어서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17번 마리아입니다. 1번입니다. 18번 마리아이고요. 얘도 9cm 나옵니다. 8cm? 9cm? 보자 다시. 8, 9cm입니다. 얘도 지금 요 안에는 실제로 그 일반적인 금으로 들어오는데 이 옆으로 요런 뒤쪽으로 애들을 금을 많이 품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니까 우리가 이 아이들 보면 여기에서 나옵니다, 저기에서 나옵니다 하는데 후발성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근데 요렇게 금을 많이 품을 수도 있어요. 마리아가. 지금 진짜 여기 흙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흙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받아서 키워보세요. 이쁘게 자랄 거예요. 18번입니다. 9번입니다. 와, 11cm.
얘 뭐니? 뭘까요? 옥에 튀죠? 잠시만요. 없앴습니다. 이렇게 이쁜데, 그쵸? 색깔도 되게 맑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끝 라인에 지금 이렇게 보면 물들고 있습니다. 손톱 끝도 그렇지만 이렇게 뒷면을 이렇게 보시면 살짝살짝 물들고 있습니다. 라인줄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하나 선택하셔도 아이고 아니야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쁘지 않나요? 사이즈도 크고 모양도 이쁘고 톤도 이뻐요. 그래서 이런 아이는 아유 아닌 것 같아요. 키워보시면 우와 괜찮구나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이렇게 이쁘게 지금 폼을 내고 있습니다. 저 이쁘죠? 이러고 있죠. 19번 마리아입니다. 20번입니다. 9cm. 여기만 재도 5cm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를 재도 7cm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나랑 또 다른 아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쯤 나누셔서 두 아이로 만드셔도 되고요. 요런 거는 두 아이로 만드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를 따서 여기 칼을 넣어서 요 아이 따로 하나 만들고, 그다음 여기 포 뜬다고 요렇게 넣어서 하고, 여긴 조금이라도 뽀글이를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금도 잘 품고 있고요. 품도 조용하죠. 앉아다. <laughs> 갑자기 조용하니까 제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금도 잘 품고 있으니까 이 아이 하나, 그리고 여기 윗면을 커팅을 하셔서 하고, 그리고 밑에 뽀글이 한번 받아봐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쵸? 20번 엘콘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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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커팅 아니죠? 그쵸? 이렇게 밑에 보시면 요런 얼굴, 그리고 이렇게 뒷면에 이게 철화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금 용트 꼬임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까지 와요. 이 아이는 아니에요. 이 아이는 아니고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가고요. 또 여기서, 여기서 또 여기 이렇게, 꼬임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그냥 키우셔, 이거는 진짜 우리가 말할 때 작품으로 품어보세요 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특이하게 꼬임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우리가 할 때 어떻게 해야 한대요? 어떻게 해야 한대요? 아직 키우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누시지만, 요런 아이들은 진짜 내가 작품, 그래서 아이 저 이거 이런 아이 하나 있어요 라고 자랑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멋있지 않나요? 제가 지금 영상을 제대로 못 잡고 있나?
지금 여기 이렇게 들어갔다가 여기 이렇게 했다가 꼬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약간의 꼬임이 아니고 많은 꼬임이 있어서 요런 아이들은 진짜 작품으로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21번입니다. 22번이고요. 엘콘입니다. 10cm 나옵니다. 여기에 요런 얼굴이 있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약간 타원형처럼 생겼어요. 타원형처럼 생겨서 아유, 여기 생얼도 나오네. 타원형처럼 생겨서 이 밑에 여기에 조금 따내시고요. 그 목대 만들고 해서 조금 작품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 마리아는 요렇게 많아도 엘코는 요런 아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조금 커팅하고 손질을 해서 작품 맞죠? 작품을 한번 해보세요. 22번입니다. 뭐 숨어 있었습니다. <laughs> 이게 얘 생얼이 이쁜 얼굴인데 숨어 있었더라고요. 아유, 제가 눈으로 봤어요. 6cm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철화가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숨어 있어요. 이게 갈 때 저희가 이렇게 뽑아서 한 몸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 얼굴 보면서 철화 두 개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괜찮지 않나요? 이쁠 것 같은데 요 얼굴에 철화철. 이거는 커팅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한번 큰 화분에 한번 키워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두 아이 철화에 두 개의 철화에 하나의 생얼이 있는 아이입니다. 23번입니다. 14번이고요. 좀 7cm 나옵니다. 밑에 금 많이 품었습니다. 입장이 밑에 입장은 그러면서 중간에 금이 살짝 없다가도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금을 많이 품고 나옵니다. 아유, 손톱 색깔 이쁘시죠? 아유, 요런 매니큐어가 있을라나? <laughs> 근데 요렇게 금 들어오면서 손톱이 요렇게 이쁘게 있습니다. 살짝 이거 생얼, 설화, 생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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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얼 분재되는 느낌이죠. 지금은 생 마리아로 그냥 <laughs> 이거는 조금 더 커봐야지만 뭘 거예요, 어떤 거예요 라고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이렇게 핑크색 물이 살짝 듭니다. 여기 조금 더 진하면 얼마나 진한 색깔이 나올지, 그쵸? 이렇게 이쁜 아이 24번입니다. 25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거 뽀글이에요. 근데 여기 뒤에 아이도 얼굴 이쁘죠? 이 사이즈가 얘는 좀 작습니다. 근데 요게도 지금 아기가 나오고 있고요. 아기가 나오고 있고, 요 아이, 예, 지금 특이종으로 우리가 지금 선택하고 있는 아이거든요. 여기 보이시나요? 줄무늬, 여기 줄무늬, 어이구, 요 줄무늬, 요런 아이가 많을수록 요즘에 특이종, 그리고 금을 품는 아이가 많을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라인이나 손톱끝이나 진짜 이쁜데요. 그리고 요 뒤에, 여기 뒤에도 지금 아이 하나 나오죠. 그래서 요 아이를 한번 잘 키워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요걸 커팅을 하면 요게 또 어떤 아이가 나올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요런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가 오늘 지금 제 눈에는 아련아련합니다. 25번 마리아금 뽀글이입니다. 벌써 안산다육이 1년이 됐더라고요. 처음에 진짜 버벅거리면서 덜덜덜덜 떨면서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몰랐는데 감사하게 저 여기까지 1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 저 일도 하지만 이 아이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개하는 거니까, 매니아의 마음으로 소개하는 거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조금 더 좋은 아이, 조금 더 괜찮은 아이, 조금 더 새로운 아이, 이런 아이, 같은 마리아라 엘콘이라도 새롭고 특이하게 나온 아이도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더 소개해드리는 그런 아이로, 그런 안산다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산다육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